오, 잘했다잉. 와, 씨. 왠지 좀 등골이 싸했거든. 와, 용성군 처음 보네. 저거 맞았으면 한방 컷일 듯? 지금 용성군 각 안 나오지 않나? 벌써 찼어? 오바다. 오케이. 와, 큰일 날 뻔했네, 씨. 아, 버그, 씨. 잘하면 진다. 아, 이거 잘하면 지겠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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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오였어. 어, 누르기? 아, 씨, 이겼어. 어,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어, 엄청난 힘이 아니야. 어, 이겼어. 어, 아, 감사합니다. 어, 어, 삼연승. 어, 어, 좋았어. 어. 마스터에서 아주 쓰임새가 좋아요. 그리고 교환해가지고 얻었었는데, 어, 제가 최근에 어, <clears throat> 어, 추워. 렛츠고 피카츄 열심히 했어요. 어, 엔딩까지 봤는데 사천 원 깨고 이제 저도 얻을 수 있답니다.
하, 상자를 얼마만에 열어보누. 사탕이 지금 삼백여 개 있으니까. 오로라빔. 스톤 샤워 쓰지 마세요. 음. 오랜만. 아, 스타, 스샤가 십만보다 빨리 차나요? 아, 십만 스샤, 잠깐만. 십만 스샤. 아, 근데 스샤보다 십만이 쓰임새가 더 좋아요. 토게키스랑 가이오가 때문에. 오! 뭐야? 망나뇽이다. <laughs> 여러분, 망나뇽 떴어. 아, 망나뇽 제니 올라갔다 했는데, 뭐, 체육관, 저기 왜, 저기 체육관 들어가가지고 얼굴 미미고 있누. 응? 체육관 구경 중이네. 구경 중인 망나뇽을 만났다. 오! 아! 아, 씨피 왜 이래. 아, 씨. 아, 씨피 너무 났누? 와, 이거 얼마만이야. 아, 개반갑다. 어. 아, yes, yes. 역시 쉽지 않아? 와, 일 년이요? 한 이 년 만에 보는 듯 나는. 잡았고. 어, 그냥 좋아. 망나뇽. 그냥 야생에서 만나면 기분이 좋아. 옛날부터. 옛날에 이제 이 스킬, 스킬이 중요했죠? 열두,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마리. 열아홉 마리 나왔고. 진화타. 멜메탈. 전쇼의 파기강선. 어?
어? 헤이, 스킬이 이거 두 개밖에 없누? 어, 십만. 오! 또 떴어! 오늘 망나뇽 데이야. 나뇽아. 아위. 이번엔 좀 삼십 레벨 나오면 안 되겠니? 망나뇽아. 또 떴다. 아, 이거 너무 반갑네. 가자. 삼천 각이다. 와, 그거 아직 안 뜨고. 볼까요? 어디지? 여기 있네. 씨피. 오, 호호호호호. 꽤 높네. 오, 씨피 보소. 아우, Yes. 아, 야야, 너무 위에 있네. 어, 오랜만이네. 하나, 둘, 셋. 오! 온순한 녀석이구만. 잡았고. 용숨의 폭풍. 삼십 레벨이네. 깨비. 어, 그래서 만렙 망나뇽이에요. 네. 호호. 망나뇽. 이거 씨피. 세 번째 망나뇽은? 오! 아, 삼천백오십일이었어야 되는데. 깨비. 삼천백오십일 까비. 어, 그래, 꽤 높네. 어어. 아우, 잡았고. 어, 요 녀석.
세 번째 망나뇽. 그러면서 R. 그러면서 R. 그러면서 R. 그러면서 이로치. 그러면서 이로치. 부캐. 그러면서 이로치. 그러면서 부캐 아보 이로치. 오! 솔, 와, 아, 씨피. 와, 이로치 여기서 뜨네? 와, 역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리서치. 와, 이쁘다. 음. 와, 근데 씨피가 너무 낮네. 사구구면 역백 아니야? 씨피 망했어. 와, 그래도 개꿀? 응.